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제쿠닌입니다. 8월 21일 또 수요일이 왔죠. 수요일날 같이 함께 보는 업데이트 노트고요. 이번 주 업데이트 노트는 이게 다예요. 그러면은 뭐 굳이 영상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또 리샤의 편지가 오래간만에 수요일날 아침에 워낙 업데이트 노트가 없다 보니까 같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도원으로 향하는 길, 이거 이제 다른 업적 관련된 건데, 업적 이거를 이제 하다 보면은 가끔 원정대 과제에 새로운 힘을 찾아가 달성되는 현상이 있어서 수정됐다고 하고요. 반반무만이 서명에 제목이 표시되지 않던, 네, 저도 그랬었는데 별로 생각 없이 그냥 누르고 타곤 했거든요. 그 다음에 피격 이상 면역인 대상에게 주는 피해 증가 효과가 다른 조건의 대상에게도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이렇게 3개, 그냥 뭐 버그 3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바로 그냥 이어서 리샤의 편지 보도록 할게요. 이미 뭐 예고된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또 향후 예정사항도 있고, 두 개가 좀 섞여 있습니다. 자, 오늘 리샤의 편지에서는 전장 및 길드 시스템의 확장, 실마엘 전장의 개선 소식, 그 다음에 용병 시스템, 그 다음에 에픽 레이드, 폭룡 카이슈테르, 뭐 그 이외에 뭐 몇 가지 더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마엘 전장 요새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미 우리가 여기 게임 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내리시면 요새가 있어요. 그래서 요새가 이미 실마엘 전장 업데이트 될 때 5개가 추가가 되었고요. 뭐 우리가 이미 실마엘 전장에서 사실 좀 많은 실망을 느끼긴 했습니다만 부분 부분 조금씩 이제 누덕누덕하게 좀 기워서 수정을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실마엘 전장 나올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 앞에 토벌전이나 일반 전장도 부분적으로 또 한번 수정이 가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요새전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봤던, 저는 이걸 딱 보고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 까마귀 군주와 묘지기의 대결을 했던 그 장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성벽이라던가 약간 이미지가 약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히오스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새전에는 32명까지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훨씬, 훨씬 넓어진 전장을 무대로 해서 두 길드가 전략을 겨루게 된다. 많은 인원이 함께하게 된 만큼 길드에 가입하지 않은 모험가를 일시적으로 길드 대전이나 요새전에 고용할 수 있는 용병 시스템도 도입이 된다. 이로 인해 소규모 길드도 길드 대전이나 요새전 참여가 가능하도록 활성화하고, 길드에 소속되지 않은 캐릭터도 용병 활동을 하여 일정량의 보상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진입장벽을 유연하게 완화할 예정입니다. 뭐 약간 그런 농담처럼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1000레벨 호크아이 요새전 용병 갑니다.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분이 아까 그렇지 않아도 지역 채팅에서 농담하시던 게 떠올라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길드 가입과 탈퇴 관련해서도 이제는 신입 길드원이 일반 길드원의 직위를 확보하기까지의 소요 기간이 3일로 줄어든다고 하고요. 새로 가입할 경우에는 실마엘 전장에 참여할 수 있는 일반 길드원의 직위를 확보하기까지 일주일의 기간이 소요된다. 자, 요새전 주요 구조물과 승리 전략 20분짜리라고 합니다. 20분. 실마엘을 뺏거나 더 많은 포인트를 획득하면 된다고 하고요. 맵이 이렇게 생겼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빨간색하고 파란색 요게 실마엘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실마엘 수호석. 우리 저기 그 리그 오브 레전드나 히오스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요게 이제 좀 차이가 있다면 이 가운데 A, B, C 있는 게 헤비 워커를 소환할 수 있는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수호석상은 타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이오스에서 타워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성문은 뭐 성문이고 실마엘 수호석상은 수호석상입니다. 그 외에도 길드 대전과 같이 적팀을 처치하여 포인트도 획득할 수가 있다. 공성 특화 병기 헤비 워커. 헤비 워커가 이제 실마엘 전장에 나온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그 헤비 워커 소환기인 것 같습니다. 전화기 있는 거 보니까. 헤비 워커는 캐릭터가 탑승하여 조종할 수 있는 공성 특화 탈 것으로 요새전 승리의 가장 핵심적인 병기다. 예, 그렇습니다. 뭐 대충 얼마나 큰지 볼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이게 워로드의 그 가디언의 수호인데 가디언의 수호가 범위가 되게 넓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덩치가 엄청 크니까 기본적으로 덩치가 되게 크게 게임 내에서 요새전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성 특화 장치도 있다고 합니다. 실마엘 코어와 대포가 있고요. 실마엘 코어는 요새 시작 지점 주변에 일정 시간마다 재생성되어 적의 헤비 워커를 무참히 파괴한다. 제한 요소도 있다고 하고요. 대포도 뭐 침입을 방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포 포지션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다섯 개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 대략적으로 대포 범위를 봤을 때는 커버가 안 되는 지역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앙문 같은데 이런 데가 이제 커버가 안 될 것 같네요. 자, 그렇고 잠입 통로도 있대요. 성벽과 사이사이 아군의 이동을 원활히 도와주는 잠입 통로가 있다. 아군이래요, 아군. 네. 아, 근데 이제 특별한 버프를 획득하면 적군 기지에 잠입할 수 있는 반전 요소도 있다고 합니다. Backdoor죠, backdoor. 마스터의 backdoor 갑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길드 시스템이 확장된다고 합니다. 길드 기여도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되고요. 이것도 이제 말이 워낙 많았던 거죠. 우리가 길드 시스템에 있어서 길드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토벌전이나 뭐 실마엘 전장 전혀 참가 안 하고 혈석만 낼름낼름 받아먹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주기적으로 막 길드원들 막 출석 체크하고 그랬는데, 뭐 저희 길드는 귀찮아서 출석 체크는 잘 안 하고, 저희는 이제 제가 길드장으로 있는 길드는 PVP는 자율 참가고 토벌전은 접속 가능하면은 참가거든요. 그래서 뭐 통상 한 열댓 명으로 이제 토벌전 진행하는데, 네, 뭐 이제 그 길드마다 사정이 다르니까요. 길드원들이 각자의 길드 활동을 얻는 기여도에 따라 이제 보상이 차등 지급된다고 합니다. 길드원이 기여하는 만큼 길드가 성장하고 길드가 성장한 만큼 길드원이 많은 보상을 얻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게 될 것을 기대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현재는 그래서 길드원 혈석 획득처가 실마엘 전장 순위 보상만 있는데 이제 개편되면 실마엘 컨텐츠, 길드 콘텐츠 참여를 통해서 길드 혈석이 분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획득할 때는 길드원 개별로 실마엘 혈석을 주 단위로 지급을 했는데 이제 길드 활동에 따라서 길드 자체 주간 혈석을 길드 단위로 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처는 아이템 교환이고 길드 같은 경우에는 길드 연구 및 길드 스킬 사용 등을 통한 길드 성장, 그리고 길드원은 아이템 교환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주간 길드, 그러니까 길드가 활동을 한 거에 따라서 주간 길드 혈석을 얻게 된다는 거고요. 이 길드 혈석과 길드원들이 보상으로 획득하는 일반 혈석으로 나눠서 준다는 거예요. 주는 거 자체는 나눠서 줘요. 그래서 주간 길드 혈석 분배 시스템도 있어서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나눠졌는지 확인할 수가 있다. 그렇다는 거고요. 길드 혈석은 길드에서 보유하는 자금 형식으로 길드 연구와 길드 스킬의 사용, 길드의 성장에 쓰인다. 그렇다고 합니다. 길드원들이 개별적으로 획득하는 일반 실마엘 혈석은 지금처럼 각자 유용한 아이템 교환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다. 길드 시스템 확장과 함께 실마엘 혈석으로 교환 가능한 상품이 더 다양해진다. 더 다양해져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지금 교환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예, 뭐 이거는 진짜 완전 도박이고, 크림스네일의 동전 아니면 영웅 선물 상자, 뭐 가끔 이제 주간 레이드 입장권 한두 장 모자랄 때 뭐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더 다양해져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길드 연구가 있습니다. 길드 연구는 보니까 약간 좀 패시브 같은 거죠. 길드 상점의 물품이 확장된다. 실마엘 혈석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품목이 증가한다. 길드 연구 슬롯, 사용 가능한 연구 슬롯이 늘어난다. 이거 길드 패시브거든요. 그래서 패시브 슬롯이 처음에 한 개인데 뭐 저거 연구하면 뭐 2개, 3개, 4개까지 이렇게 늘어나는 뭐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전장 스킬 슬롯 확장, 전장 스킬 사용 횟수 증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PVE나 PVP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길드 같은 경우에는 전장 스킬 슬롯 확장하고 횟수 증가를 찍어가지고 길드 전 내에서 쓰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은 뭐 길드 상점 물품 확장 뭐 이것만 열심히 찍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길드원의 연구 지원을 통해 연구 시간 단축과 빠른 성장을 노릴 수 있다. 이거 설마 뭐 길드원들이 크리스탈을 넣어줘야 되는 건가? 연구 지원을 통해 길드 성장이 빨라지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길드 스킬이 있어요. 길드 스킬이 이제 추가되는데 액티브예요, 액티브. 그래서 전장의 의지, 토벌전하고 길드 대전 공용 스킬입니다. 예, 전장의 의지, 아군이 모든 상태 이상의 면역이 된다. N초. 전장의 기적, 아군이 무적이 된다. N초. 전장의 바람, 아군의 이동 속도가 40% 증가한다. 전장의 그림자, 은신 상태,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생명력으로 생명력 순간적 회복, 모든 지역의 아군의 생명력 최대치를 10% 증가시킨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거는 이제 길드 대전, 토벌전 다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길드 대전 전용, 적군을 침묵으로 만든다. 적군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킨다. 적군이 아이템 사용 불가 상태가 된다. 적팀이 암흑 상태가 된다. 적팀의 생명력을 순간적으로 n% 감소시킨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PVP나 이런 요새전이나 실마엘 전장을 좀 빡빡하게 하시는 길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 두 개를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 스킬들을 좀 연구를 해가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여전히 군소 길드들은 뭐 이 아래쪽 스킬은 뭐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참가 자체의 의미를 두거나 아니면 혈석 때문에 그냥 한 번 돌리고 마는 그런 길드들은 뭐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저희 길드입니다. 저희 길드는 토벌전만 하니까. 자, 길드 스킬은 전장의 우위를 점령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인 만큼 사용에 제약이 있다. 그래서 길드 혈석으로 길드 마나석을 교환할 수 있고 길드 마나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 전장에 참여한 인원 모두에게 스킬 사용 권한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 예, 이거 막 주면 안 되죠. 뭐 누가 썼어 막 이렇게 되죠. 예. 자, 길드 내부적인 시스템뿐만 아니라 실마엘 전장에도 변경점이 추가가 됩니다. 길드 대전의 신규 거점인 설인날 격전지가 추가된다. 아니 뭐 별 차이가 없어요. 맨날 똑같아 생긴 거는. 그리고 기존 거점들의 경기 진행 일자와 도전 조건의 개선, 보상 및 편의성 측면에서도 개편이 이루어진다. 자세한 사항은 바로 다음 주에 수요일날 적용하면서 개선. 이거는 이제 요거 아래 요거는 바로 수요일에 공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에 PVP나 혹은 뭐 토벌전이나 이런 거에 또 변화를 좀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PVP는 실마엘 전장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에픽 레이드 카이슈테르입니다. 어파의 괴멸자 카이슈테르, 뭐 폭룡이라고 그러던가? 몬스터헌터 생각나더라고. 에스더 샨디의 도움으로 급작스러운 위기를 잠시 모면하지만 아크라시아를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뭐 잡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생긴 거는 뭐 딱 보면은 뭐 익숙히 느껴지는 과다하게 발달한 아래턱, 검은색과 노란색 조합. 네, 왜 갑자기 그분이 떠오르는 건지. <laughs> 난 데스윙, 만물의 종결자. 그분이 딱 떠오르네요. 뭐 이거는 이제 16인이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공격 가하는 거는 그동안 봐왔던 모든 애들의 총 집합입니다. 덩치 사이즈로 봤을 때는 리니지2의 안타라스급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자체는 엄청 커요. 그렇고 16인 공격대라고 하고, 다양한 탈 것과 유용한 도움을 주는 NPC들이 중간중간에 등장을 한다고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잘 보시면은 이거는 NPC가 도움을 주는 거고, 이거는 지금 뭘 조종해가지고 공격을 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16명 중에 4명에서 8명 정도는 이런 기믹들을 작동하기 위해서 활약을 해야 되고, 나머지 8명에서 뭐 이렇게는 밑에 내려가서 싸우고 이게 순환이 되고 뭐 그런 거 정도를 추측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사실 에픽 레이드가 PVE end 컨텐츠로 준비가 되고 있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었던 게, 가디언 레이드에서 엔드 컨텐츠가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 8인 컨텐츠로 나온 게 안타레스의 악몽이잖아요. 그거를 통해 가지고 8인 매칭이라든가 아니면 뭐 8인 파티라든가 공격대 채팅이라든가 공격대원 이렇게 구조라든가 이런 거를 사람들이 좀 익숙해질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8인 컨텐츠 중 하나인, 어떻게 보면은 8인 컨텐츠로 하긴 좀 그렇지만 환영나비의 섬에서 8명이서 레이드를 좀 진행을 하면서 뭐 왔다 갔다 하는 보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넓은 범위에 가해지는 공격이 8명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얼마나 잘 보이는가 안 보이는가, 그래서 카메라 시점은 어느 정도 정도로 유저들에게 줘야 되는가, 유저들이 어느 정도로 줘야 불편해하지 않는가, 이런 것들이 좀 테스트가 됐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8인 레이드 미스틱, 어비스 레이드죠. 어비스 레이드 미스틱이 나오면서 그게 좀 구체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팀원들 간의 협동, 그 다음에 이제 팀원들 간의 의사소통, 그리고 이 공격대원들 간의 뭐 배틀 아이템 사용이나 배틀 아이템 준비, 이런 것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좀 구체화하는 과정, step by step으로 좀 왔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에픽 레이드는 이제 사람들이 아, 공격대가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느낌이 올 수가 있었으니까요. 여기도 보면은 지금 8명이 다, 16명이 다 들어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 일부는 밖에서 뭐 NPC를 소환한다거나 이런 오브젝트를 활용을 한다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밑에서 16명이서 투닥거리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뭐 개인적으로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는 8월 달에 나오는 게 아니고 9월 들어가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8월 28일 날 나온다는 얘기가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저도 사실 제가 로스트아크에 바란다라고 해가지고 스크립트를 써서 지금 녹음을 해가지고 영상 작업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에 감정 표현 이 악보, 요거 좀 통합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원정대 단위로 이제 그랬는데 뭐 당장 다음 주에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원정대 내 캐릭터가 각각 따로 획득해야 했던 감정 표현과 악보가 8월 28일 수요일을 통해 원정대 통합된다는 겁니다. 자, 원정대와 제외 대상 악보가 탈출의 노래, 트리시온의 노래, 용기의 노래, 마음의 칸타빌레. 이건 근데 다 배워져 있죠. 기본적으로 다 배워져 있고, 시작되는 축제의 노래 맨 마지막 게 긴가민가 하실 텐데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 아바타 상자에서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아바타 상자를 샀을 때 저게 나와가지고 창고에 넣어놨었는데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등장을 하는 메투스 제도 그림자 달 시장 신규 레이드 맵 검붉은 대지의 상은 이그렉시온을 주축으로 한 7단계 토벌 숙련 레이드까지 이렇게 네 가지라고 하는데 이미지를 간단하게 한 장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붉은 대지의 상은 그림자 달 시장 입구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메투스 제도의 베르너 대저택, 이거는 요새전인 것 같습니다. 요새전 이미지를 왜 여기다 넣어놨을까? 어쨌든 그냥 개수 맞추려고 넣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짧게 간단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이제 컨텐츠 소화를 위해서 열심히 캐릭터를 육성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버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잘 준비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